만수 안녕. 안녕 안녕.
왜 나한테 와? 나한테 오네. 나한테 오네.
아, 이게 데리고 저 가볼까 저기?
신 대표님한테요?
신 대표.
만수 안녕.
만수 안녕.
오유.
안녕. 오, 또 많이 컸다 완전. 야, 이건 호랑이다 호랑이.
진짜.
맨수 맨수 맨수.
오늘은 심심한가 보네.
아, 없네. 로이.
오고 이뻐. 오고 이뻐. 오고 이뻐.
만수 좀 운전하려고.
싫어? <laughs> 알겠어. 안녕하세요.
아, 죄송합니다.
아, 되게 싫어하네. <laughs> 어서
어떻게? 일로 일로 가지마. 일로 일로 도망가지 마. 일로 만수야. 만수야 만수야. 안녕 안녕. 도망가지 마.
얘는 왜 이렇게 싫어하지 진짜.
알겠어 알겠어 알겠어.
나와 너 이제 이리 나와. 만수야 이제 나와 이제. 일로 와. 일로 와. 이거 어떡하죠? <laughs> 얘 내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숨었어? 알았어.
내버려둬요?
이따가 내보내 기분이 없어.
어우씨, 옷 다 찢겼네. <laughs> 어렸을 때는 안기는 거 되게 좋아했던 것 같은데.
크더니 제가 저랬는데 공사하고 나서.
너 일어날 수 있어? 이 발로 일어날 수 있어 이거? 되게 싫어하네. <laughs> 만지자. 왜 이렇게 싫어해? 왜 이렇게 싫어해? 되게 예민하네. 나가자 이제. 일로 와.
너 앉지 마. 다치지 말고.
<laughs> 그럼 어떻게 내보내요?
크레파스 와서 저 여행해 가라 그래. 전문가 불러야지. 따르는 애. 우린 안 따르잖아.
네. 좋아.
무릎 꿇고 오셔야 되는데.
그르렁하네 이렇게 하니까.
좋아. 친구가 되기는 좀.
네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한번 출하해보려고? 한번 해봐. <laughs>
자, 열어줄게 널.
어림없는데? 어림없는데?
가 이제. 너 집 가. 집 가 이제. 집 가. 집 가.
버려, 버려, 버리고 와. 의자 버려. 의자 버려.
빨리 집에 가.
야, 의자 버리고 문 닫아.
집에 가.
야, 의자 버리고 문 닫으라니까.
집에 가.
<laughs>
집에 가 빨리 여기 빨리 가. 이제 가.
야, 아니, 잠깐만. 야, 가.
가. 묻지 말고 가라.
크레파스로 가. 크레파스로 가.
가봤어.
가, 그냥 가. 배달해, 배달.
주상전환, 주상전환. 자, 이제 들어가. 자, 이제 들어가.
타다 왔습니다. 타다.
가 이제. 가.
모셔왔습니다.